야이씨. 미끄럽네. 여기가 보기보다는 카메라엔 안 담아지지만 겁나 높습니다.
여기 봐봐요. 까칠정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리고 저기 옆에 서 계신 분은 여기 우리 어르신 아마전님.
조금만. 왜냐면 밑 처지잖아.
우와.
아, 여기서 속도 붙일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거구나. 이건 이런 차는 못 쓰겠다. 무서워서. <laughs> 아니, 어차피 못 쓰지만 일반 차는 안 될 것 같지만.
이거
뭐 이렇게 해서 보니까 뭐 그렇게 저기 하진 않는데.
네, 그러진 않네. 그럼 앞에 좀 저걸 두고 다녀야겠네. 거리를, 그죠? 거리를 두고 다녀야 될 것 같아.
여기 내리는 데 아니었어요?
아니에요.
여기도 아니잖아.
여기도 아닌 것 같아요.
여긴가 보다.
여기서 내리나 보다.
못 지나가요? 옆으로는? 아니, 옆으로는 못 지나가?
한번 봐, 가서.
핸들바가 돌리질 못하겠네.
자, 봐. 바위를 타고 넘어. 자, 봐요. 지나가는 법이. 키가 작으면 통과가 돼. 왜 그래, 왜?
방향을 놓쳤어요.
아, 갈 수 있어. 비켜드릴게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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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
아이.
길이 맞아? 잘못 들은 것 같은데? 아, 맞네?
지나가 봐. 거기 어떻게 생겼어요?
올라가! 잠깐만. 될 것 같아. 될 것 같아. 넘어져도 크게 안 다칠 것 같아. 갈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슬립. 야, 저기, 슬립이. 자, 보여주겠어. 안 됨 말고. 그 다음에가 문제야. 라인을 잘못 탔네. 야! 예, 거기 바로 넘어가야 돼. 옆으로 안 되네. 아, 어! 아.
안녕하세요. 더 반충 해줘. 이건 코스 이름이 뭐예요?
뒤래요.
디요?
예.
이게 디래네, 디.
내가 보니까 안 내리고 탈 수 있을 것 같아.
아, 그렇네.